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이렇게 또 목도리도 하고 아주 뭐 그냥 이 추위에 꽁꽁 대비를 했습니다. 자, 여러분 겨울하면 또 생각나는 음식이 뭡니까? 그렇죠, 바로 제철 굴구이 아니겠습니까? 굴찜, 굴구이. 야, 오늘은 이 굴구이, 굴찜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여수 돌산읍에 나와 있습니다. 야, 정말 이 굴구이 전문점이 쫙 펼쳐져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 순애네 직화 굴구이, 와, 정말 현지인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이 순애네 직화 굴구이를 먹기 위해서 정말 많은 관광객들도 오고 현지인들도 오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곳에 뭐 메뉴는요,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굴구이, 굴찜, 막 요렇게 아주 제철에 아주 그득하게 먹을 수 있는 이 싱싱하고 아주 알이 탱글탱글하고 꽉 차 있는 이 굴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여수의 자랑, 여수의 희망, 우리 순애네 직화 굴구이를 먹으러 노래 한 곡 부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수의 주제곡이죠. 여수 이름으로, 여수 이름으로 굴구이를 먹었네. 직화구이. 이거 방송 꼭 내보내라. 자, 지금 제가 우리 순애네 직화구이의 자랑, 이 굴구이 앞에 있는데, 여러분, 굴은 지금 요 판 안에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요게 뭐 팍 튈 수 있을지 모르니까 안전하게 닫아놨습니다. 하지만 제가 또 장갑을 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봐봐봐. 와, 이거 봐봐. 오, 와, 보기에도 아주 뭐 싱싱해 보이는 굴들이 바로 이 불 위에서 지글지글 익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순애네 직화구이 굴구이는요, 직화 굴구이는 11월, 12월, 1월, 2월 딱 이렇게 4개월만. 아, 정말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닙니다. 부지런한 자만이, 예, 노력하는 자만이 이 굴구이를 맛볼 수 있다는 거, 예, 반드시 염두해 주시고, 꼭 한번 이 돌산읍에 바다도 보면서 굴구이도 먹으면서, 야, 정말 여기저기서 뭐 맛있다고 탄성이 나오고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굴구이계 신, 여수 앞바다의 장보고, 예, 여수 앞바다의 이순신 장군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. 야, 지금 이 불 위에 굴들이 아주 그냥 익고 있습니다. 이거 어마어마하게 많네요. 네. 야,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조영태라고 합니다.
네, 아니 오늘 여기도 순애네 돌구이 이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?
6년 됐습니다. 6년.
6년. 오, 그러시구나. 우리 또 순애네 직화 돌구이. 야, 좀 자랑이 뭡니까? 다른 데랑 뭐가 다릅니까?
저희 집은 젓갈부터 해갖고 전부 집에서 손수 다 만듭니다.
손수다.
예, 예,
하나하나. 야, 특히나 우리 어머님께서도 저 직접 굴을 까시더라고요.
예,
장사를 그렇게 1년 내내 하질 않아요.
예.
그죠? 어떻게 합니까?
수온이 올라가면 독성이, 알을 쓰면 독성이 생겨요.
네.
그래서 일찍언니 딱 끝을 냅니다.
아, 끝을.
예, 그리고 나머지 이제 3월부터 10월까지는 다른 일을 해요.
예. 다른 일을 하시고. 아, 훌륭하십니다. 겨울 때 뭐 손님들 엄청 많이 오시죠?
자, 지금 이번 주부터 지금 최고 피크일 겁니다.
와, 대박입니다, 진짜. 예. 아, 이거 다 익은 거예요?
드셔보십시오. 예, 밖에 나온 건 익은 겁니다.
오. 와, 밖에 나온 거는 사장님이 또 잘 해주셨습니다. 오, 와우. 여기 이름이 뭐예요, 요거는?
가리비요.
가리비. 이거 초장에 먹어야 되나? 그냥 먹어야 되나?
초장 앞접시에
응, 근데 야, 그냥 먹어도 살아있어. 아예 뭐 간 자체가, 그죠?
바닷물에 짭짤하고
바닥 짭조름하니, 쫄깃쫄깃.
통 좀 갖고 와요.
아니, 보니까 뭐 관광객들도 엄청 많고 일부러 찾아오시는 손님들도 많은 것 같아요. 이 굳이 이 집만을 더 찾아오게 만드는 어떤 그런 비법, 이게 뭐가 있을까요?
음식 장사는 음식으로 승부를 내야 한다고 봅니다.
아, 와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싱싱하고.
예.
와, 여기 그러면 이게 여수 굴인 건 거죠?
예.
와, 씨알도 굵고 탱탱하니. 예. 그냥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야, 식감이 다릅니다. 요 알 쪽은 통통하니 부드럽고, 관자 쪽은 씹으면 씹을수록 고순 맛이 딱 나오고, 너무 맛있습니다. 사장님, 일단 이게 또 기본찬으로 나오는 거죠?
예, 예.
저 갓김치, 아, 여수하면 또 갓김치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
저 갓김치 좀 잠깐 맛을 볼 수 있을까요? 와, 맞아요. 여러분, 여수하면 또 갓김치 아니겠습니까? 또 요걸만 또 먹기 위해서 요 직접 담그십니까?
예.
와, 요게 또 대량보다 또 이렇게 직접 담그는 손맛.
시원하다. 진짜 매니아들은 그 라면이랑 먹으면 죽입니다 진짜. 아, 굴구이. 그 메인이 굴찜. 굴찜도 똑같은 거죠. 이렇게 찜에 딱 해가지고 까먹고.
네, 예.
그 다음에 보니까니 굴떡국, 굴죽도 있고 그래요.
네.
그 이 집 굴죽이 또 독특하다면서요.
네.
뭡니까?
다른 데는 밥을 갖고 죽을 쓰지만 저희 집은 쌀로 죽을 써요.
밥을 갖고, 에? 쌀로 시간과 정성이 더 들어가네.
그렇죠.
맛이 다릅니까?
네, 틀리죠. 확실히 틀리죠.
아,
육수부터 해서 틀립니다.
와. 이 안에도 일단 굴이 요 탱글탱글한 알맹이 굴이 팍 들어가 있습니다. 예. 요게 뭐 육수는 어떤 육수를 쓰나요?
직접 육수를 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굴 알맹이 딱 해가지고 아니면
아니요, 아니요. 멸치, 다시마, 표고버섯, 무, 대파 여러 가지 들어갑니다.
와. 아, 여러분, 내 말 좀 들어보소. 지금까지 먹었던 건 내가 죽이 아니었어. 이게 죽이야. 아, 확실히 사장님께서 밥으로 한 것과 쌀로 한 것 차이가 있습니다. 와, 여기 죽맛집이네요. 부드럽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어떤 쌀 핵이라고 해야 되나? 핵. 그런 것도 살짝 씹히는 것이 아, 사실 나는 이거 너무 아까워요. 왜? 요 굴미역국은 있잖아요. 술 먹고 다음날 해장. 와, 이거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내가 이걸 어제 술을 안 먹은 걸 내가 참 후회한다. 이거 술 먹고 먹었으면 완전 요 파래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밥 반찬. 이것도 직접 하신 거죠?
그죠?
이거 짜지도 않고 신선하니 너무 맛있네.
저희 집의 비결이 젓갈입니다. 젓갈.
젓갈?
멸치 액젓.
네.
그게 우리 집의 비법입니다.
그거 어디서 난 건데요?
직접 담그죠.
아, 담그신다고?
네.
와, 네. 와, 이런 거 봐, 이런 거 봐. 와, 여러분, 이 한 점을 먹으려고 우리가 1년을 기다려온 거 아닙니까? 아, 이 겨울에만 돼야 먹을 수 있는 이 통통한 우유빛깔 바다의 우유. 오, 직접 와서 바다를 보면서 사장님 또 얘기를 들어가면서 여수의 냄새를 맡아가면서 먹는 게 가장 좋겠지만서도 이걸 먹고 또 생각이 나시는 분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. 그럴 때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이제 택배가 가능합니다. 알꿀도 있고 갓굴도 있고 이렇게 합니다.
전국 다 택배.
네, 네.
와. 그러면 집에서는 어떻게 해 먹으면 될까요?
이제 찜으로. 네, 네.
찜으로다가 이렇게 들통에 막 한 솥 해가지고 물 저기 넣고 촬영하면서도 손님들이 엄청 오고 지금 뭐 난리가 아닌데 여기 영업시간이 어떻게 됩니까?
아침 10시부터 이제 9시 반까지 합니다.
9시.
9시, 9시 반.
아, 그리고 이제 4달 동안 하니까 쉬는 날 없어야겠어요. 그죠?
없습니다.
그죠? 맞아요. 4달 동안 하는데 하루라도 쉬면 얼마나 아깝노. 그러면 구정, 연휴 때, 설날 때 어떻습니까?
네, 네.
그때도 하나요?
예, 합니다.
그쵸, 그쵸. 그때도 해야 됩니다. 왜? 하루라도 아까우니까. 예. 굴구이를 또 사랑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딱 카메라 보시고.
굴구이는 11월부터 2월까지가 최고 맛있습니다.
네.
다 오시면은 정성을 다해서 준비한 음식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은 감사합니다.
네. 아, 네. 아, 좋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 사장님, 뭐 나머지는 제가 구우면서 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이 굴로 만든 모든 요리 오늘 다 뭐 한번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뭐 메뉴판에 보면요, 예, 굴구이, 굴찜, 가리비, 굴파전, 굴떡국, 굴라면, 특히 굴죽 강추드립니다. 굴미역국, 모든 반찬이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오셔가지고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와, 오늘 뭐 끝내기가 아쉬울 정도로 너무 푸짐하고 맛있습니다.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. 오늘은 이 굴구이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습니다. 굴이 맛있었고 싱싱했고 진정한 여수의 참 굴이었는지는 제 얼굴을 보면서. 끝!